해병대 선배님, 잠, 잠시 사회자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잠시 후 두 시부터
민주당이 일방적으로 법사위원을 개회해놓고 우리 군인들, 현역까지 포함한 예비역들까지 불러서 정말로 한마디로 개망신을 줬습니다. 이래서 되겠습니까, 여러분? 앞으로 어떤 일이 있어도 군복을 입은 군인들에게 모독 행위를 하고 명예를 실추시키고 그리고 희롱하고 어떻게 보면 고통을 준 사람들에게 그들에게도 똑같이 고통을 줘야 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여러분. 오후 두 시부터 우리 국회 본회의가 열리기 때문에 제가 좀 일찍 왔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집회하는데 동참하지 못해서 죄송합니다만 오늘 이 집회가 우리 들불과 같이 퍼져서 현역들, 예비역들의 명예가 다시 살아날 수 있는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 번 더 해병대 정신이 되살아나서 우뚝 우리 국군의 앞에 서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필승!
우리 해병 가족 여러분, 국회에서 한기호 국방위원장 시절에 우리 해병대 예산뿐만 아니라 우리 병력들과 최첨단 무기, 생존성이 가장 강한 무기로 해병대가 갖춰야 한다고 항상 주장하셨던 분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한기호 위원장님께 힘찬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해병대를 능멸하는 자가 바로 이적 행위자입니다. 이 바쁜 와중에도 우리 사백 기 김흥국 선배님께서 올라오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김흥국 선배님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병대의 목숨 건 우리 김흥국 선배님, 그래서
병사별기 김흥국이가 전국에서 오신 해병 선후배분들한테 인사 올리겠습니다. 필승! 감사합니다. 날씨는 덥지만은 너무 해병대를 정치에 이용해서 전국의 많은 해병대 선후배분들이 이 여의도에 오신 걸로 저도 알고 있습니다. 저도 공인이고 연예인이고 누구 못지않게 앞장서고 싶지만은 뭐 생계도 있지만은 제가 오늘부로 무대에 서면은 좌파 쪽에서 날 매일 공격합니다. 거기에 내가 가, 가장 가슴 아픈 게 대한민국 해병대가 가짜 해병이 있고 좌파 해병이 있는 거 저 이번에 알았습니다. 저도 포항에서 근무했지만은 대한민국 해병대는 나라와 국민을 위해서 존재하는 군대로 평생을 살아왔습니다. 근데 어떻게 채상병 사건 때문에 전국의 전 세계 해병 가족이 이렇게 비참하게 생활할 수가 있습니까? 그 부모님이야 죽은 후배 채해병 저도 마음이 아픈 상황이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오래 질질 끌면서 해병대 선후배분들이 열심히 나라와 국민을 위해서 살고 있는데 이게 언제까지 들이댈 겁니까? 제발 오늘부로 우리 해병대 선후배분들 오셨는데 이 국회가 보이는데 말을 함부로 하는 해병대를 우습게 보고 자기네 멋대로 막말하는 그 정치인들을 가만히 두면 안 됩니다. 되게 더 이상 제가 들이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분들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우리가 해병대가 하나가 돼서 한 목소리 돼서 더 이상 삼군에 앞장서고 대한민국 해병대 우리가 지켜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똘똘 뭉쳐서 이번에 해병대가 살아있다는 것을 좀 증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죠. 필승!
한 박수로 윤한기 해병대 백십 기 대선배님을 모시겠습니다.
필승!
아, 오늘 정말 제가 해병대라는 것이 이렇게 또 다시 한번 자랑스러운 적이 없었습니다. 어, 참 우리가 어려운 시국을 겪으면서 참 우리 해병대가 있었기에 이 나라 대한민국이 지금 여기 부강의 나라가 됐는데, 참 요 근래 와서 정치하는 사람들, 그 몇몇 사람들로 인해서 우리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해병대가 참 그렇게 너무너무 그 사람들에 의해서 조롱당하고 멸시당하는 그러한 모습을 생방송으로 볼 때 정말 혈압이 터지고 아주 가슴이 폭발하는 것 같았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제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런 더럽고 추악한 귀신들, 해병대는 뭡니까? 귀신 잡는 해병대입니다. 저 여의도 안에 몇몇의 더럽고 추악한 귀신들이 우리 해병대를 조롱하고 멸시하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나서서 그들을 잡아야 합니다. 걱정을 말아요. 우리 다 같이 노래하면서 걱정하지 말고 이 어려운 우리 어, 참 지금 이 순간을 헤쳐나가시길 바랍니다. 자, 노래 걱정을 말아요 반주 부탁해요. 걱정을 말아요. 염려를 말아요. 할 수 있어요. 걱정을 말아요. 세상 사는 동안에 어려움이 있어도 눈물을 흘리지 말아요. 삶의 무거운 짐은 누구라도 있어요. 아파하고 슬퍼도 말아요. 지나간 시간들은 잊어버려요. 잊으려면 못 잊을 게 없는데 다같이 걱정을 말아요. 염려를 말아요. 해병대는 할 수 있어요. 걱정을 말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 마. 걱정 마. 해병대 박수. 걱정을 말아요.
염려를 말아요. 할 수 있어요. 걱정을 말아요. 걱정해서 된다면 끝까지 하겠지만 이 또한 나의 삶인데 포기하지 말아요. 후회하지 말아요. 바람처럼 지나갈 시간들 인생의 정답이란 없는 거예요. 이제부터 다시 시작해봐요. 다같이 걱정을 말아요. 염려를 말아요. 할 수 있어요. 걱정을 말아요. 한 번 더! 걱정을 말아요. 염려를 말아요. 할 수 있어요. 걱정을 말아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걱정을 말아요. 대한민국 해병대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걱정을 말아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는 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필승! 아, 필승! 제가 여러분들한테 감사합니다. 아, 네. <laughs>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 이 노병이 부탁 한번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나이가 팔십이 넘다 보니까 마음은 저도 이십 대 초반에 이사단 군악대에서 있을 때 그때 그 열정이 아직도 남아있지만 이게 몸이 많이 <laughs> 듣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우리 후배님들께서 나서서 이 치욕을 정말 이 아픔을, 아, 이 억울함을, 이 슬픔을 여러분들이 덜어주셔야 돼. 할 수 있죠? 할 수 있죠? 아, 진짜 참 너무너무 제가 이 칠십삼 년에 우리 해병대 일자 순환이 있었습니다. 아시죠? 해병대가 해체됐습니다. 이번이 바로 해병대 이 차 순환입니다. 있을 수가 없습니다. 국군 통수권자인 대통령도 군 장성을 그렇게 세워놓고서 당신들 나가도 십 분간 기다려! 두 손 들고 두 발 들고 이럴 수는 없는 겁니다. 하물며 이렇게 국회의원이 그 사람들이 군대도 안 갔다 온 사람들이 어떻게 우리 해병대 현역 장군을 그리고 장차관을 전직에 있었던 장군들을 갖다가 나가서 얼차려를 시킵니까?
그 사람들이 제정신이 아닙니다. 귀신들입니다. 김정은보다도 인민군보다도 더 주적입니다. 여러분들은 그 사람들을 끝까지 무릎 꿇리고 우리 국민 앞에 물론이요, 백만 해병대 가족들한테 사죄시키고 국회의원을 배지를 띄워버려주면 됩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대한의 바다의 용사, 하나 둘 충무공 충북정신 가슴에 안고, 하나 둘 태극기 휘날리며 국도 통일에, 하나 둘 힘
모두 자리에 일어나서 하십시오. 모두 자리에 일어나서.
단군의 자손, 하나 둘 나가자 서북으로 푸른 바다로, 하나 둘 조국 건설 위하여 대한해병대 필승!
격려사 마지막 순서입니다. 우리 삼십만 월남 참전자 용사를 대표해서 박종길 교수님께서 마지막 격려사 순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필승! 단결! 필승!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는 저 한강을 흐르고 있는 절두산의 여러분 순교 정신을 받아서 우리 백만 해병대는 썩어가고 문드러지는 대한민국 국회를 개혁하기 위해서 오늘 폭염과 그리고 무더위에 오늘 여의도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백만 해병대 여러분의 대한민국 사랑과 해병대 탄생을 했을 때 김일성의 남침 야욕을 분쇄시켜버린 우리 위대한 백만 해병대의 정신이 쓰러져가는 대한민국을 구해내자 이 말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해병대 전우 여러분, 우리는 이제 더 이상 국회 법사위원회 청문회를 그대로 보고 좌시할 수는 없습니다. 이 나라의 사단장을 놓고 나가서 반성문을 쓰고 오라, 반성을 해라. 도대체 군대를 갔다 온 잔지 군대를 아는 잔지 이게 썩어 문드러진 바로 개만도 못한 울타리에서 대한민국의 해병대 정신을 좀먹는 정청래는 즉각 이 자리에 나와서 석고대죄하라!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제 대한민국은 여러분이 살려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우리 해병대의 정신이 먹혀 들어가서 바로 삼백 명의 국회의원들의 정신 개조를 위해서, 정신을 뜯어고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서 제 말씀이 끝나기 전에, 끝나기 후에 다시 저 여의도로 총공격하자! 존경하는 우리 빨간 모자의 대한민국의 군인 정신을 이어받은 해병대 우리 전우 여러분, 박지원이는, 박지원이는 우리에게 공산당과 똑같은 적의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노쇠한 박지원, 그리고 우리 군인 정신을 완전히 파멸시키는 정청래 박지원을 즉각 타도하자! 저는 오늘 마지막의 정신으로, 해병대의 혼으로, 해병대의 정신으로, 해병대의 하나 일치됨으로 해서 이제 대한민국을 살려낼 수 있는 사람은 바로 여기에 있는 위대한 해병대 여러분밖에 없다 이 말입니다.
저는 분명히 우리 선배 전우, 해병 전우 여러분께 고합니다. 오늘날 삼만 오천 달러의 대한민국의 부국강병의 주춧돌을 누가 놨습니까? 바로 여기 계시는 우리 해병대 대원 여러분들이 월남전에 참전하고 여러분 독일로 가고 그리고 지금까지 애국이라고 하는 두 글자로 대한민국에 충성해왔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섬기고 우리 국민을 위하여야 할 바로 저 국회의원 삼백 명 중에 잘못된 박지원, 정청래 즉각 물러나라! 일찍이 아시아의 황금시대에 빛나던 초등의 하나이던 코리아, 그 초등 다시 한번 켜지는 날에 너는 동방의 밝은 빛이 되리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해병 전우 여러분, 우리 모두 국회를 개혁하는데 총진군하자! 저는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건강 또 건강을 말씀드리면서 제 말씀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필승! 필승! 필승!
예, 안녕하세요. 윤상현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한번 해병은 영원한 해병 맞습니까? 귀신 때려잡는 해병 맞습니까? 무적 해병 맞습니까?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윤상현입니다. 인사 올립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거룩한 희생 속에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가 꽃피어왔습니다. 미국의 수도 워싱턴 디씨에 가면은 월남전에 산화한 미국 병사 오만 명을 기리는 기념비가 있습니다. 그 기념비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Freedom is not free. 자유는 공짜가 아니다 라는 말씀. 정말로 자유는 공짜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들의 거룩한 피와 땀과 눈물의 결정체가 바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였습니다. 여러분들의 거룩한 희생 속에 핀 자유민주주의 덕분에 저 윤상현이 이렇게 자유롭게 의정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그 숭고한 희생정신을 고마워하고 또 오늘 이 자리에서 회합이 있다고 해서 나와서 인사드려 왔습니다. 존경하는 해병 동지 여러분, 정말로 우리 국회가 난장판입니다. 정말로 한번 때려잡는 귀신 때려잡는 해병대가 정말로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농락당하고 있습니다. 정청래 위원장의 그 무도한 모습 속에 저희가 열심히 대항하고 있습니다만은 부족한 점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좀 더 노력해서 여러분들이 실망시키지 않는 모습을, 여러분들께서 흡족한 모습을 가질 수 있도록 제가 노력을 하겠습니다. 제가 요번에 당대표 출사표를 던졌습니다마는 정말로 이렇게 괴멸적인 참패 앞에서도 변화와 혁신과 성찰과 반성의 몸부림 없는 우리 국민의힘을 파괴시켜, 정말로 당 중앙을 폭발시켜야 된다는 심정으로 나왔습니다. 당 중앙을 폭발시켜야 됩니다. 고질적으로 우리 당에 만연된 병폐, 잘 싸우지 못하는 병폐, 당원과 국민 앞에 군림하는 병폐, 그리고 오만한 병폐, 이런 것을 때려잡겠습니다. 귀신 잡는 해병대 여러분들과 함께 잘못된 고질적인 디엔에이를 고쳐가겠습니다. 작년에, 작년에 우리 채수근 해병의 안타까운 죽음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진실규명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공수처나 경찰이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박정호 헌병대 수사단장, 그분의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천이십이 년 칠월달 군사법원에 관한 법률이 바뀌었습니다. 해병 군대 내에서 성폭행 사건, 사망 사건이 있으면은 관할 법원이 민간 법원으로 갖고 수사도 경찰이 하게끔 돼 있습니다. 작년에 박정훈 헌병대 수사단장의 수사권은 일종의 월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제대로 저희가 잘 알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법률적으로는 그게 잘못된 법률 행위입니다. 그래서 차츰차츰 공수처 수사를 통해서 저희가 사실관계를 잘 해결해 나가도록 하겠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요번에 부정선거 말씀하시는데 사실 저희가 많은 우파 시민분들께서 부정선거 의혹을 갖고 계십니다. 정치권에서 의, 의혹을 풀어야 할 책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라면은, 저라면은 당내에 진상규명위원회를 꼭 만들겠습니다. 선관위의 최근에 부실 관리 의혹 등에 대해서 반드시 청문회나 국정조사나 이런 걸 통해서 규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당내 진상조사위원회를 만들어서 정말로 여러분들이 의혹을 갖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해결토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관계된 사람들, 사월 지난 이천이십 년 선거 때 보면은 민교위원회 연수을 선거관리, 또 파주의 선거관리의 문제점들을 제가 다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내 진상조사위원회를 만들고 당내 신고센터도 만들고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명명백백한 진실을 규명하도록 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됐습니까? 한번 해보는 영원한 해병, 귀신 잡는 해병과 함께하는 저 윤상현 믿어주시고 반드시 여러분들의 의혹, 꼭 의혹에 대해서 진상규명을 하겠다는 말씀드리고 해병대를 정치적으로 이용하도록 하는 사람들을 정치권에서 몰아내는데 저 윤상현이 앞장 선봉장이 되겠다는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해병대 필승! 감사합니다.